엄마 이놈 봐라. 너 누구야? 응? 너 옛날에 배은이한테 혼난 하니 맞아? 너 하니야? 망덕이 왔어? 응, 잠깐 기다려. 아, 아저씨가 너 오길 기다렸어. 기다려. 얘들아, 밥 먹었냐? 응? 먼저 맛을 봐. 맛있지? 응? 네가 이 맛을 어디서 보겠냐? 응? 여기서나 보지. 그냥. 먹어보세요.
일단 망덕이 충성하기 위해서 트레이닝을 좀 하고 있어요. 오, 망덕이 저기 가 있구만. 망덕이가 포획틀에서 밥 먹는 연습을 하고 비닐하우스에서 쉬고 있어요. 그래요? 거기서 쉬어. 옳지, 잘한다.
위에는 하니가 있는데 네가 우리 집 대문을 기웃거리는 것이 배가 엄청 고팠구만. 엄마 이놈 봐라. 너 누구야? 응? 너 옛날에 배은이한테 혼난 하니 맞아? 옛날 비디오 돌려봐야겠네. 응? 영상 돌려봐야겠어. 저 하니 맞나? 야 이놈아, 너 어디 갔다 여기 온 게? 응? 응? 아저씨가 엄청 걱정했는데. 아 이놈 봐라. 우리 집만 오면 다 이것들이 학질하네. 이런 싸가지 없는 것들. 응? 야, 너 하니야? 하니면 겁나게 반갑고 이놈이 도망도 안 가네. 배가 엄청 고팠구만. 응? 한번 또, 자, 또 던져줘 볼까 그러면? 자, 저 도망가는 거 봐서는 하니인가? 오메, 씨, 이것도 오랜만에 온 게 헷갈리네. 너 하니면은 거기서 배은이한테 혼난 줄 알아니 그 밑에. 응, 저놈이 또 숨어있는 거 보니까 긴 거 같은데. 아이고 반갑다. 너 이리 와. 응, 하니야. 너 하니야? 몰라, 이놈이 대담한 놈이네. 어쭈? 배가 엄청 고팠구만 너 저거. 이? 네가 배가 엄청 고팠구나. 7월달 7, 8, 9, 10, 11, 12. 지금 6개월 지났거든요. 안 온 지가. 하니가 암컷이었는지 수컷이었는지 잘 모르겠고, 일단 삼색이라면 암컷인가요? 약 혼났다가 지금 왔거든요. 아, 참, 그 반갑네. 자, 이제 먹어봐라. 자, 우리 배가 고팠는지 우리 집 대문까지 왔어요 지금. 너 하니면 우리 집 와. 응? 아저씨가 배은이하고 너하고 기다렸어. 알았지? 아저씨가 너 얼마나 기다리는데. 고맙고 와서 먹어. 배고팠는지 많이 먹고 갔어요. 육수도 반절 이상 먹고. 영상 뒤져보니까 하니가 맞아요. 이놈이 근처에 온 거 보니까. 근데 희한하게 안 컸어요. 벌써 저 정도면 배은이 정도 컸어야 되는데 몸집이 많이 안 컸어요. 왜 그러지? 못 먹고 살았나? 어디 가서 천대받고 사는 것 같아요. 이놈이 그래도 구면이라고 와서 도망가고 와서 도망가고 그 버릇은 있구만요. 이놈이 꾸준히 오면 지 밥자리가 되는 것이고 안 오면 어쩔 수 없는 것이고요. 어디 돌아다니다가 생각나서 이 근처에 왔는지 그건 모르겠지만 그건 6개월 만에 하니가 왔어요. 이제 배은이만 오면 됩니다. 반가워요. 죽지 않고 살고 있어서 다행히 다시 재회했으니 꾸준히 밥 줄 테니까 잊지 말고 와라.
얼른 와서 닭가슴살도 먹고 우리 집에 저 따뜻한 곳에 또 올 겨울을 지냈으면 좋겠어요. 망덕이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 했는데 구독자 여러분들 한번 지켜보시게요. 아침에 추웠어요. 영하권으로 내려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꽃들이 잘 버티고 있네요. 올해 꽃은 추움에도 불구하고 우와, 우리 꽃들이 유달리 좀 강해요. 꽃들이 명이 길어요. 올 겨울꽃이 그런가? 소나무는 한번 흔들려서 죽어가고 있고 영하 4도까지 내려갔었는데 꽃들이 지금 그대로 피어 있어요. 보이시죠? 꽃에 얼은 거, 이파리가 얼은 거, 서리 내렸나? 벌이 아직도 꿀을 빨고 있어요. 꿀을 찾고 있어요. 꿀이 있나 봐요. 여기도 큰 거 한 마리 왔네. 이 추위에도 올해 유달리 꽃들이 강해요. 활짝 폈습니다. 희한하네. 올해 꽃들이 굉장히 강해요.
지난주에 영하로 한번 떨어졌는데도 날씨가 햇빛이 드니까 전국이 오랫동안 피어있고 매발톱도 벌써 이제 겨울인데도 싱싱하고 곧 지겠네. 추워서 이제 곧 얼려고 하네요. 얘는 하얀색 심은 적이 없는데 하얀색 국화가 생겼네. 국화가 늦게까지 피어있기는 하네요. 이 끈끈이 대나무, 끈끈이 풀이라 하던가. 야는 햇빛만 보면 겨울에도 핀다. 안개꽃도 피어있고.
자, 안개꽃. 얘는 뭐야? 선인장인 것 같은데.
다육이 월동을 하려나. 얼어버렸네, 이거는. 넣어놔야 되겠다. 다 넣어놓고 하네.
저번 주에 영어로 4일이나 내려갔나?
그러니까 안개꽃들은 <laughs> 추울 때 피는 꽃이라 안개꽃들이 많이 피었네. 이제 천일홍도 이제 씨가 맺어가지고 다 이제 겨울 맞이를 하고 있어요.
이 구절초 아직도 꽃이 이렇게 살아있어.
얘들이 추위에 강해.
그러니까 기가 막혀.
얘는 체리세이지. 체리세이지인데 올해는 희한하게 봄보다 가을에 피었어요. 체리세이지가.
남천 열매예요. 빨갛고 남천 씨를 누가 다 닦아버렸네. 이게 좋은데 다 닦아버렸어. 진주 목걸이라는 다육이 따뜻하니까 꽃이 폈어요. 이리와, 간식 줄게. 이리 오세요. 일단 간식으로. 제 딸이 데려왔어요. 우리 집 짓고 나서 데려왔는데 마당에서 키우는 조건으로 묶어놓고 키우지 말라고 그랬는데 동네 여기 저쪽에 할머니가 야채, 채소 망가진다고 묶어놓으라고 해서 어쩔 수 없이 묶어놨어요. 동네 분들이 묶으라고 그래갖고 저 아래 동네 분들이 그래서 묶어놨고, 그 다음에 제 딸하고 사위가 한 4개월, 3개월에서 4개월에 한 번씩 간식을 몽땅 사요. 그럽니다. <clears throat>